당구 초고수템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. DS 그립부터 매직큐까지 당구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줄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DS 그립. 부드러운 라텍스 소재와 뛰어난 그립감으로 완벽한 큐 컨트롤을 경험하세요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. 당구 실력 향상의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당구 실력 향상을 돕는 고리나 실리콘 투명 당구그립. 삼십 센티미터 길이로 제작되어 그립감이 뛰어나고 포켓볼 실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당구대천 보수제 매직큐로 쾌적한 당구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 오천 원으로 부드러운 큐질을 경험하세요. 당구와 포켓볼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예요. 이 위입니다. 국산 면장갑, 남색 이십 장으로 당구 실력 up. 편안한 착용감으로 게임 집중력도 높여보세요. 오천 원의 득템 기회. 지금 바로 당구 실력 향상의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당구 실력 향상을 위한 멋진 선택. 스파이더 파워링 세트, 스틸 파일럿 조인트용 로 부드럽고 강력한 샷을 경험해보세요. 개인 당구 실력 향상.